우리가 미처 알지 못한 사이에 미국에서는 상상을 초월하는 사건이 전개되고 있었습니다. 트럼프는 미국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는 조국의 미래를 위해 모든 것을 바치고 있었습니다. 강력한 의지, 집요한 결단력으로 미국 역사상 가장 중대한 선거혁명을 지금 주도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미국 대통령이지만 그를 진심으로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미국을 넘어 전 세계가 인정하는 진정한 리더가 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움직임을 지켜보면서 대한민국의 이재명도 반드시 구속될 것이라는 확신을 더욱 강하게 가지게 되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는 2020년 대선 부정선거를 규명하기 위한 광범위하고 철저한 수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미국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 부정선거의 실체를 처음부터 철저하게 추적해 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조사 과정은 특히 가슴 벅찬 감동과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이제 트럼프가 대한민국 민주주의와 정의를 바로 세우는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이 점차 확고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왜 트럼프를 존경할 수밖에 없는지 확실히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난 5월 12일 미국 연방법무국 DOJ는 콜로라도 국무장관에게 2020년 연방선거와 관련된 유권자 등록 자료, 투표자 로그인 기록, 장비 운영 정보 등 선거와 관련된 모든 기록을 예외 없이 제출할 것을 강력하게 요구했습니다. 또한 2024년 선거 관련 데이터에 대해서도 어떠한 자료도 삭제하지 말고 철저히 보관할 것을 명령했습니다. 이와 같은 전례 없는 요구에 대해서 미국의 공영 라디오 방송 NPR은 다수의 선거 전문가들의 의견을 인용하면서 미국 역사상 전혀 경험하지 못한 충격적인 요청이다. 민주주의 근본 질서를 뒤흔들 수 있다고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또한 6월 13일 콜로라도 공영 라디오 방송은 주 선거 관계자들이 연방 법무부의 광범위하고 집요한 자료 요구에 강력히 반발하고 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선거 관계자들은 이렇게 방대한 규모의 자료를 요구받은 것은 역사상 처음이라면서 큰 충격을 표했고, 연방정부가 주정부의 자율성과 연방주의 원칙까지 침해하고 있다고 강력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엄청난 저항에도 불구하고 6월 중순 들어서 미국 법무부 DOJ는 콜로라도를 시작으로 해서 애리조나, 위스콘신, 노스캐롤라이나 등과 같은 전통적 선거 경합주에 대해서도 유사한 자료 요구 서한과 행정위반 경고장을 발송하면서 전방위적인 압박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US 뉴스는 6월 15일 보도에서 지금까지 연방법무부 자료 요구는 행정적이고 사소한 등록 문제 수준에 그쳤지만 이번에는 선거 무결성이라는 명분 아래 사실상 전쟁을 선포한 것처럼 모든 선거 자료를 전방위적으로 확보하려는 매우 공격적이고 이례적인 움직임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초강경 조치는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3월 25일 발동했던 행정명령 미국 선거 무결성 보호 명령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이 행정명령은 연방기관이 주 선거 관련 데이터를 제한 없이 접근하고 확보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했습니다. 연방 차원의 선거 자료 요구에 확실한 법적 근거를 마련해 둔 것입니다. 또한 2025년 6월 말 보스턴 공영방송 GBH는 이번 DOJ의 자료 요구가 주정부가 관리하는 공식 자료는 물론이고 민간 위탁업체가 보유했던 투표자 데이터와 장비 운영 로그와 같은 민감한 비공개 자료까지 모두 포함하고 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까지의 관례를 뛰어넘은 전례 없는 초강경 움직임이고 주정부의 경계를 넘어 민간 영역까지 데이터를 한 점도 놓치지 않고 확보하겠다는 연방 법무부의 확고한 의지와 포렌식 수사 전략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DOJ는 유권자 명부, 투표 로그인 기록, 장비 보안 인증 내용 등을 선거와 관련한 모든 전산 데이터를 확보하고 분석하겠다는 의지입니다. 또한 7월 2일 보수 성향 언론인 워싱턴 이그제미너 보도에 따르면 미국 법무부 대변인 게이츠 맥가비의 중요한 발언을 보도했습니다. 맥가비 대변인은 법무부는 자유롭고 공정하며 안전한 선거를 보장하기 위해서 어떠한 선택지도 배제하지 않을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이 발언은 단순한 행정적 조치가 권고 수준을 넘어서 선거 시스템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았거나 유권자 명부를 소홀히 관리하고 투표 장비의 문제를 방치하는 등 부정선거 의혹과 연관되어 있는 선거 관계자들에게 대한 형사처벌을 적극적으로 고려하겠다는 강력한 경고장이었습니다.
같은 날 뉴욕타임즈 역시 법무부 고위 관계자의 발언을 인용하면서 전자투표 시스템의 보안 기준을 위반할 경우에 형사적 책임을 묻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것은 연방 법무부가 부정선거 관련된 인물들을 직접 형사처벌 대상자로 삼기 위한 초강력 대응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공식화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국의 유력 일간지 인디펜던트 역시 같은 날 미 법무부가 선거 관계자의 고의적인 방치와 심각한 보안 위반 행위에 대해서 연방 형사법을 적용하는 것까지 검토 중이라는 사실을 보도했습니다. 결국 미국의 선거 관리자들은 이제 선거 보안과 무결성을 제대로 확보하지 않을 경우에 개인이 직접 형사적 책임을 질 수 있다는 사상 초유의 초강력 압박과 긴장 상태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반면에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중앙선관위 직원들은 자신들의 선거관리 부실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경제적 손해배상을 국가 세금으로 보험 처리하고 있습니다. 정말 무책임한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과 오랫동안 긴밀한 관계를 유지해왔던 마이클 린델이 운영하는 린델 TV는 지난 7월 3일 미국 법무부가 전국적 차원에서 외국 세력의 선거 개입 정황을 포착하고 본격적인 포렌식 수사에 돌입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 법무부 DOJ는 러시아, 중국, 이란과 같은 외국 정보기관이 미국의 선거 시스템에 침투했다는 흔적을 확인하기 위해서 투표 시스템에 내장되어 있는 펌웨어, 통신 장비 접근 기록 등 사이버 포렌식 수사에 필요한 자료를 전통적인 경합주에 대해 강력히 요구하고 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보 수집을 넘어서 미국 선거의 근본적인 신뢰를 뒤흔드는 외국 세력을 철저하게 추적하고 응징하겠다는 미국 법무부의 강력한 의지이자 전례 없는 포렌식 수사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와 별도로 2025년 7월 1일에 공개된 FBI 내부 문건은 정말 충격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2020년 9월 FBI는 중국이 수천 장의 위조 운전면허증을 제작해서 미국으로 밀반입해서 불법 투표를 시도했다는 신고를 접수했습니다. FBI 본부는 이 정보가 당시 크리스토퍼 레이 국장의 의회 증언과 충돌할 수 있다는 이유로 관련 보고서 발행을 원천 차단해버린 것입니다. 폭스뉴스에 따르면 이 보고서는 결국 상원 법사위원장 척 그래슬리 의원에게 전달된 것입니다.
이어서 지난 6월 말 FBI 국장 캐시 파텔은 이 문제의 문건을 재분류하고 공개하면서 중국 정부가 가짜 운전면허증을 대량 생산해서 미국 선거에 개입했다는 의혹을 현재 다시 재조사 중이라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결국 미국 법무부와 FBI는 과거 은폐되어 왔던 외국 선거 개입 정황을 다시 끄집어냈습니다. 단순한 행정적 조사 수준을 넘어서 국가 안보적 관점에서 선거 무결성을 지키기 위해 모든 수사 역량을 총동원한 강력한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같이 미국이 부정선거의 진실을 낱낱이 파헤치는 모습을 보게 될 때 가슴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드디어 진정한 정의를 위해 위대한 여정이 미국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법무부가 진행하고 있는 압도적이고 철저한 부정선거 수사는 트럼프 대통령의 구상이 단지 미국 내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 차원에서 부정선거 척결을 위한 중대한 움직임으로 발전할 수 있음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한국의 63 대선 당시에 국내에 들어와 활동했던 국제선거감시단 요원들이 모두 트럼프 대통령의 핵심 측근들로 구성되었다는 사실은 대한민국의 선거 부정 문제 역시 트럼프 대통령과 미국 행정부가 매우 중요하게 인식하고 있다는 분명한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대한민국은 미국보다 훨씬 앞서 이미 8년 전부터 부정선거 관련 명백한 증거를 대량으로 확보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우리나라에서는 체계적인 조사, 제대로 된 수사 한번 이루어지지 못한 채 갈팡질팡 혼란만 반복해 왔습니다. 지금 미국에서 진행 중인 철저하고도 과학적인 진상규명 절차를 볼 때 대한민국의 부정선거 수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명확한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수사 방향은 우리가 반드시 따라가야 할 이상적인 롤 모델로 정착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트럼프 대통령과 미국 법무부가 채택한 부정선거 수사 방식을 그대로 따라가면 됩니다. 대한민국의 전문가 그리고 수사 인력을 미국 현지에 파견해서 그들의 수사 방식을 면밀하게 관찰하고 배워서 즉각적으로 우리 부정선거 수사에 적용해야 합니다.
미국에서 보여주었던 정당성 확보, 포렌식을 활용한 과학적 수사, 강력한 법적 책임 추궁, 그리고 선거 제도 개선이라는 이 네 가지는 미국식 기준을 하루빨리 도입해서 대한민국의 무너진 선거 무결성을 바로 세우고 부정선거 세력을 완전히 뿌리 뽑는 선거혁명의 대장정을 반드시 이루어내야 할 것입니다. 시대정신연구소에 후원해 주신 장천수님, 신주원님, 스탑더스틸님, 수덕덕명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